안녕. 이나 안녕. 이나 저기 보고 안녕. <laughs> 얼마 전에 저희 시어머니가 2주 동안 rotterdam에 다녀가셨어요. 이나 100일에 맞춰서 오셨는데 이나가 100일이 6월 20일이었거든요. 근데 그때가 월요일이었어서 일요일, 그러니까 이나 99일, 6월 19일에 100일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전날 이나가 예방접종을 하고 와서, 원래 애들이 예방접종을 하고 나면은 컨디션이 좀 안 좋대요. 그래서 우리 이나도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어서 사진이 <laughs> 지금 이렇게 잘 웃는데, 그치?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그때 정말 한 번도 안 웃고 사진을 찍었거든요. 애기들이 원래 100일에는 고개를 잘 못 가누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보통 100일 사진을 120일에서 130일 정도에 찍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그냥 어머님 오셨을 때 찍는 게 목표였고 일단 좀 상을 제대로 차려봤습니다. 100일 떡 있잖아요. 보통 그 상에 올리는 그 뭐라 그러지? 뭐라 그래, 이나야? 백설기. 백설기에 100일 이렇게 쓰는데 그게 없으니까 저희가 케이크집에다가 그 모양으로 제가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또 그 전날 토요일날 저희가 장에 나가서 꽃이랑 꽃병 이런 것도 좀 사고, 그래서 나름 열심히 꾸며봤어요. 그리고 또 어머님께서 수수팥단지? 그 수수팥떡을 직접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이나 태어났을 때 100일 한복을 미리 사서 보내주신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입히고 나름 꽤 제대로 된 100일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그치, 이나야. 너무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지, 이나야. 그날 저희가 구독자로 알게 됐던 부부들을 좀 초청을 해서 집에서 100일 파티를 했어요. 제가 그런 걸 할 능력이 안 돼서 어머님 오셨을 때 <laughs> 약간 숟가락 얹어서 어머님이 잔치국수도 해주시고 김밥, 잡채, 그 떡? 또 뭐 해주셨지? 아, 뭐야. 또 뭐 해주셨지?
잔소리, 시집살이.
잔소리. <laughs> 열무김치 이런 것도 해주시고 아무튼 그렇게 상을 차려주셔서 저희 구독자로 연락을 해서 알게 된 1호 부부, 2호 부부를 초대해서 같이 밥을 먹었어요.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사진도 무사히 찍을 수 있었어요. 그치, 이나야. 아이, 좋아요. <laughs> 이거는 이나 선글라스인데 왜 자기가 끼고 있는 거야? 그치, 이나 건데, 이나 건데, 이나 건데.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laughs> 사실 100일 사진 찍는 날 브이로그로 좀 찍으려고 했는데 진짜 빠른 시간 안에 사진을 찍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사실 영상을 찍을 생각은 못했고 대신 이렇게 쭉 이어서 찍어놨거든요. 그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서 저희가 이나의 100일, 사실은 99일을 어떻게 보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기 살짝 뭉갰어. 근데 여긴 괜찮아. 다 다듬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왜?
기가 막히게 하고.
근데 진짜 뭔지 알겠나?
이렇게 익힌다고?
근데
우리 뭐 하는 거야, 이나야? 할머니랑 아빠랑. 아이, 이나야. 아이, 신난다. 아이, 신난다.
이날 여기다 꽂자.
일단 애기 먼저.
응. 우르르르르르르. 이거 봐, 이거.
본다고요.
재롱잔치를 해야지.
이나야, 이나야, 아이고 신난다.
쭉쭉이. 아이고 신나라.
이나야,
할머니가 왜 저러나. 까꿍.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나야, 이나야.
까꿍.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니네 빨리 들어가. 까꿍.
일단 들어와.
까꿍, 까꿍.
빨리 빨리 빨리.
까꿍. 까꿍. 아이고 좋아라. 아 좋아라.
이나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아이고 이뻐라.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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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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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머니, 할머니.
아이고 이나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나야. 이나잔치야, 이나잔치. 우리만 좋아하는 거 아니냐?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이나만 한 번 더. 이나야, 안 울 수 있어?
아, 힘들어, 힘들어. 이제 옷 벗고 찍어 그럼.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원래 이런 날은 애기들이 고생을 안 해. 됐어, 됐어, 됐어.
이나야! 이나야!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그만할까 이제?
붙여줄까? 붙여?
그만할까?
까꿍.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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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거 이거.
이거
풀 들어 풀 들어 풀 들어 풀 들어.
이거 여기
아이고 좋아라.
이거를 이렇게 힘들 것 같아.
성공했어. 잘 찍었어.
내릴까, 이나야?
그래, 내려 내려.
아이고 고생했네.
아유, 이나 너무 수고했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근데 이나야, 선글라스 왜 이렇게 귀여워? 엄마 사진 찍어줄게. 아, 예뻐. <laughs> 아, 그래서 그날 찍은 사진들이에요. 먼저 이나만 혼자 찍은 사진. <laughs> 아니, 약간 화이팅 하는 것 같다고. <laughs> 저랑 남편이랑 이나랑 셋이서 찍은 사진. 이게 그래도 그나마 이나가 약간 미소를 보이고 있는 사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나를 바라보면서 찍은 사진. 그리고 어머님이 같이 찍은 사진. 이나가 한복 벗고 찍은 사진은 뭐 제대로 나온 게 없어서. <laughs> 아무튼 그래도 어떻게 나름 100일 사진을 잘 찍어본 것 같아요. 120일이나 130일에 다시 한번 이나 컨디션 진짜 좋을 때 좀 여유를 가지고 찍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치, 이나야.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나갔다 올까? 산책 갔다 올까? 산책 갔다 올까? 아, 이나 귀여워. 아.
괴롭히지 마, 임마.
이나야. 이나야, 우리 산책 갈까? 산책 갈까? 가고 싶어? 가고 싶어? 아이, 좋아. 그래, 이나야, 우리 갔다 오자. 갔다 오자. 아이고, 예뻐. 웃어주세요. 아이, 예뻐. 안녕.